여러분, 혹시 이번 여름에도 전기요금 폭탄 맞을까봐 에어컨 켜기 망설이시나요? 근데 말이죠. 지금 여러분이 무심코 지나치고 있는 아주 사소한 습관 하나가 전기요금을 두 배로 만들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 딱 2분만 투자해보세요. 에어컨은 마음껏 틀고 전기세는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는 꿀팁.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오늘은 인터넷에서 흔하게 보는 인버터형인지 확인하세요 같은 거 말고 진짜 잘 안 알려진 꿀팁들만 모아봤어요. 첫 번째 꿀팁부터 시작합니다. 에어컨 외부 실외기 그늘 만들기. 실외기, 그냥 뜨거운 데 방치하고 계시진 않으세요? 직사광선 아래 노출되면 효율이 20%나 떨어진다는 거 과학적으로 검증됐습니다. 박스나 차광막 아니면 그늘막 하나라도 좋습니다. 실외기 통풍은 방해하지 않도록 삼면은 뚫어주고 윗부분은 30cm 이상 띄워서 실외기를 보호해주세요. 에어컨 전에 선풍기부터 돌려라. 에어컨 켜기 전에 선풍기 먼저 1분 돌려보세요. 공기 순환이 먼저 되면 에어컨이 무리 안 하고도 시원해집니다. 그리고 에어컨 켜고 나서도 선풍기는 반대 방향으로 틀어야 냉기를 집안에 골고루 퍼뜨릴 수 있어요. 얼음으로 냉기 저장고 만들기. 배달 주문할 때마다 남는 아이스팩, 그냥 버리지 말고 활용하세요. 소파 뒤, 커튼 뒤, 선풍기 앞에 놓아주세요. 이렇게 배치하면 에어컨 바람이 냉기를 흡수해 찬 공기가 방 안에 오래 머뭅니다. 특히 잘 때 설치해두면 아침까지 시원하게 유지됩니다. 창문 틈새 막는 방풍 테이프. 아무리 에어컨 틀어도 창문 틈새로 뜨거운 공기 들어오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열차단 필름, 폼 패드. 다이소에서 몇천 원이면 살 수 있어요. 창문 틈새를 막기만 해도 전기요금 최대 15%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수면 타이머, 똑똑한 시간 설정법. 많은 분들이 잘 때 두세 시간 뒤에 꺼지게 설정하시죠. 하지만 에어컨은 전원을 켤 때 전기를 제일 많이 씁니다. 에어컨 수면 예약할 때 이렇게 해보세요. 2시간 작동, 1시간 중단, 다시 2시간 작동. 이걸 스마트 플러그나 전용 앱으로 예약해두면 깊은 잠도 자고 전력도 아낄 수 있어요. 24도에서 26도 사이로 유지하되 습도 조절도 함께 해보세요. 에어컨 제습 기능에 선풍기를 조합하면 몸이 덜 차가워지고 냉방병도 예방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 중에 하나라도 이건 처음 듣는다 싶으셨다면 이번 여름엔 꼭 한번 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